한국에서 유학하는 필리피노가 네 배 늘었다. 근데 왜 우리는 거꾸로 가지 못하나? 이 이야기는 실제 통계를 각색한 진짜 이야기입니다. 이천이십 년 한국에서 공부하던 필리핀 유학생 수는 몇 명이었을까요? 불과 천삼백 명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이천이십사 년 기준 오천 명이 넘었습니다. 무려 네 배. 단 오 년 만에 벌어진 일입니다. 이제는 고려대, 한양대, 연세대에도 필리피노 학생이 눈에 띄게 늘었습니다. 국적도 다양해요. 세부, 다바오, 루손, 팔라완, 코타바토, 어디서 왔든 그들은 한국에서 기회를 찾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묻겠습니다. 왜 우리는 그 반대 방향을 못 보나요? 왜 우리는 여전히 필리핀을 위험하다, 무섭다, 못 산다는 이미지로만 소비하나요? 그들은 무서운 나라에 유학하러 오는 겁니까? 그들이 무지해서 오는 겁니까? 아니죠. 한국은 학비도 비싸고 생활비는 말도 안 되게 올라가고 등록금은 오백만 원이 우습고 기숙사 자리도 없습니다. 그런데도 필리피노 유학생은 늘고 있어요. 왜일까요? 그 답은 간단합니다. 경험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확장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매일 불안에 빠져 삽니다. 필리핀 위험하다. 필리핀 여성 조심해라. 필리핀은 빈곤하다. 치안 안 좋다. 그런데요, 그런 말을 하는 사람 중 직접 와본 사람은 몇 명이나 될까요? 그들의 시야는 아직도 천구백구십 년대에 갇혀 있습니다. 필리핀은 바뀌었습니다. 아, 젊은 세대는 영어로 말하고 도시 청년들은 디지털 노마드로 일하며 한국보다 더 유연한 삶을 삽니다. 이미 그들은 세계를 향하고 있습니다. 한국으로 오는 필리피노 학생들, 그들은 한국 문화를 존중하고 열심히 배우고 취업도 도전하고 창업도 합니다. 그런데 한국인은요? 필리핀에서 영어 배우는 걸 아직도 싸구려 영어, 문법 틀리는 영어 이렇게 무시합니다. 그들이 공부하는 학교에는 서울대 출신 한국 교수도 있고 미국 박사도 있고 국제 영어 인증 강사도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스스로를 가두고 있는 겁니다. 고립된 한반도 안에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면서 남의 도전을 비웃고 남의 선택을 비하하며 하루하루 버티는 삶을 살고 있는 겁니다. 질문합시다. 왜 그들은 한국을 오는데 왜 나는 필리핀을 못 가는가? 정말 위험해서인가요? 정말 못 살기 때문인가요? 아니죠. 우리가 두려워하는 건 새로운 선택을 하는 나 자신입니다. 내가 변하는 게 두려운, 두려운 거죠. 실패할까봐, 창피할까봐, 남들 욕먹을까봐. 그러나 필리피노 유학생들은 그 두려움을 넘어왔습니다. 부모님 등 떠밀어서 온 것도 아니고 학비가 남아 돌아서 온 것도 아닙니다.
한국이라는 나라에 관심이 있고 배우고 싶은 게 있고 시야를 넓히고 싶은 열망이 있었던 겁니다. 그럼 우리는 우리에겐 아무 열망이 없나요? 영어 배우고 싶다고요? 지금 배울 수 있어요. 한국에서도 필리핀에서도. 그런데 왜 굳이 필리핀에서? 왜냐하면 거긴 기회가 살아있으니까. 학원비가 싸고 일 대일 튜터가 가능하고 시간당 이백 페소도 가능하고 하루 종일 영어에 노출돼 있고 그게 일상처럼 받아들여지는 공간이니까요. 더 중요한 건 그곳엔 나보다 젊고 똑똑하고 섬세한 여성들이 나를 교사로서, 친구로서, 파트너로서 바라보는 시선이 있으니까요. 그건 어디서도 느끼기 어려운 자존감 회복입니다. 그게 돈이 아까워서 위험해서 못한다고요. 그럼 계속 그렇게 사십시오. 계속 한국에서 눈치 보며 나는 언제쯤 사람 대접받을까 고민하며 소주 한 병으로 위로하는 삶, 계속 사십시오. 그러나 한 가지는 알아두세요. 지금도 누군가는 가고 있습니다. 당신이 머뭇거리는 사이 누군가는 짐을 싸고 있습니다. 그들이 정답이고 우리는 오답입니까? 그건 아닙니다. 단지 누가 먼저 선택하느냐, 누가 먼저 눈을 뜨느냐의 차이일 뿐입니다. 다 이제 당신 차례입니다. 당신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필리피노는 한국에 옵니다. 왜냐하면 한국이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우리는 왜 안 갈까요? 필리핀도 기회입니다. 단지 아직 당신이 모를 뿐입니다. 설명란 계좌로 후원해주신 많은 구독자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전합니다.